아까 그러게.
쇼카가?
아니, 나. 야, 야. 나 한수가 돈 20만 원 줬어.
아이고. 자, 그거 보려면 심 좀 쓰겄는디?
야, 코카 오라 그래.
코카, 코카가 누구야?
코카.
할머니 코카 오고 콜라도 오라 하지 왜?
아이고, 우리 엄니 돈 많네.
자가 20만 원 줬다 그래.
아이고, 그거 아꼈어, 엄마.
이리 와봐! 또 소리 질렀다고.
막수 알면 그냥.
코카.
코카는 아까는 슈카라고 그러고 매번 바뀌어. 슈카, 코카.
코카한테 줄 거면 콜라한테도 주라니까?
우리 할머니 귀여워 죽겠어 그러네.
응?
뭐 엉덩이 들어봐. 기름 있어. 저쪽 가서 먹어. 저쪽 가서 먹으라고.
다 먹었어.
내 갈 때 돈 10,000원 주고.
응?
가다가 뭐 먹을 줄 알고 사 먹으라고.
누구?
니들.
뭐 10,000원도 한수한테 줬던 돈 다시 뺏는 거요?
아, 됐어.
아니요.
그런 거 신경 쓰지 마.
이리 와봐, 며느리.
할머니가 오시래요. 네.
자, 돈 5만 원.
용돈, 용돈.
돈 용돈 5만 원 줬어.
만난 거 사드세요, 50원.
한수가 내가 준 거야. 한수가 엄마 주라고 줬어. 한수가.
한수?
어, 저 자가. 아들이 줬어, 5만 원.
네.
5만 원 더 달라고 해. 5만 원 더 달라고 해.
더 안 줘. <laughs> 자, 받아.
5만 원 더 달라고 해.
아들이 줬어. 이거 돈 내가 준 거 아니야. 아들이 줬어, 아들이.
엄마 돈이요?
어, 자.
5만 원 더 달라고 해.
고마워요.
어, 그래, 고마워. 어이구.
5만 원 더 달라고 해, 5만 원.
더 안 줘.
알았어. 주지 말어. 아까워?
나
알았어. 주지 말어.
아이고, 부자 사람들. <laughs> 부자 사람들, 엄마 부자 사람. 며느리 부자 사람. 그.
며느리가 얼마나 이쁘고 사랑스럽고요. 엄마는 말 솜씨가 커, 원래.
네, 괜찮아요.
아무 원심도 없이 커.
네, 알았어요.
무서워요, 엄마.
가다가 뭐, 거시로 뭐 사 먹으려고 한 게 돈 10,000원 줄게 가다 목마르면 뭐 사 먹어.
알았어, 고마워요.
엄마 이거 잡아봐. 이렇게.
어, 아직 뜨겁네.
돈 10,000원 있어. 한수가 준 거.
아니, 뜨겁다. 아니, 뜨거워요, 뜨거워요.
내가 만 원 가다가 뭐 목마른.
5만 원 줘. 5만 원 줘. 돈 10,000원 말고.
싫어. 왜?
할머니, 10,000원 주는 거 안 아깝고 5만 원 주는 거 아까워?
어. 왜? 나 한 번 성당에 하는데 10,000원 썼어.
그래요?
근데 이제 30만 원씩 빼다고 간수이가 돈 빼오라고 하면 그새다 썼냐고 그래.
주지 말고.
그러니까 아꼈어, 엄마.
아꼈어. 나 얼마나 아꼈어. 내가 돈을 어디다 써.
엄마. 봐.
응.
뭐?